부아 찌기찌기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이재명이가 진짜 좆된 상황에 직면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이재명이의 지지율이 세상에 이 주 연속 그냥 개같이 꼬라박아 버리는 정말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해버린 것인데요. 진짜 좆됐습니다. 예, 이 주 만에 세상에 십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나 까쳐먹고 지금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다가 역대 최저치라고 하는데, 아니 이것도 지금 돈 개같이 뿌려가지고 양념 존나게 쳐가지고, 예? 어거지로다가 뽑아낸 수치일 텐데 아직 대통령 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씨발 벌써부터 이렇게 꼬라박아 버리면은, 예? 진짜 좆됐습니다. 예? 이러다가 씨발 벌써부터 레임덕 시작돼버리는 거 아닌지, 예? 관세협상 개같이 쳐말아묵고 미국에 다 갖다 퍼주고 씨발 다 갖다 팔아먹고 조국 윤미향 같은 사기꾼 도둑년들 전부 다 풀어주고 주식 과세에 전월세 폭등에 그나마 할 줄 아는 거라고는 맨날 정치 보복에 씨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개망신 주고 깜빵 보내는 거 밖에는 없는데, 부정선거로 겨우겨우 대통령 돼가지고 투명인간 취급에 트럼프한테 사람 새끼 아니라고 해식만 존나게 당하다 보니까 가짜 대통령 컴플렉스 걸려가지고 허구한 날, 예? 그놈의 씨발 임명식만 줄창나게 해버리니까 벌써부터 국민들이 이재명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니라고 눈치 까버린 것 같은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앞으로 관세협상 개같이 실패하고 노란 봉투법인지 뭔지 통과돼가지고 해외 기업들 전부 다 철수하고 나라 슬슬 존망하기 시작하면은 친선 개딸 자존 빨갱이 새끼들도 이재명 사람 새끼 아니라고 바로 그냥 등 돌리지 싶은데, 아니 아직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꼬라박는 추세면은 진짜 곧 노무현 꼴 나지 싶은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